안녕하세요, 키안입니다. 제가 이제 해외에 살면서 일본에 대한 견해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 옛날에는 그 한국에서 우리가 교육을 배우면 교육을 받잖아요. 역사에 대한 교육을 받으면은 일본을 무조건 싫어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교육을 받잖아요. 근데 해외에 나가 보니까 이게 그냥 미워만 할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시각에서 일본을 바라보는 방법도 배웠고, 거기에 더해서 본받아야 될 점에 대해서 좀 느끼게 되었어요. 왜냐면 이 일본 애들한테 배울 게 굉장히 많아요. 포장하는 능력이 있어, 얘네가. 모든 걸 아름답게 포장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걸 좀 배워야 돼. 얘네 걸 벤치마킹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애들이 마케팅을 잘해. 문화를 예를 들어 볼까요? 스모! 스모 이게 그렇게 멋지고 막 그런 게 아니잖아요. 원래 그게 스모가 그 기생들 있죠. 기생들. 홀딱 벗겨놓고서 이게 뚱뚱한 남자들이 하는 그런 레슬링이 아니었고요. 그냥 뭐 손바닥 치기잖아요. 뭐 해봤자 꼬집고 이런 거밖에 막 싸대기 때리고 이런 거밖에 없잖아. 그거를 원래 그 기원이 뭐였냐면은 그 창녀들 있죠. 기녀들. 기녀들을 홀딱 벗겨놓고서 그 링 위에서 이렇게 손바닥 치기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사람이 지는 그런 게임? 그걸 보면서 술 먹고 즐겼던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스모로 바뀐 거거든요. 그게 그래서 대단한 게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포장을 잘해가지고 이제는 국민 스포츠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대단한 영웅인 것처럼. 포장을 잘해놓으니까 또 유럽에서도 와, 이색적이다, 너무 멋있다 이러면서 현혹이 돼가지고 그 스모에 대해서 막 찬양을 하고 멋있다 하면서 좋아라 하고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 걸 보면서 야, 진짜 대단하다. 일본 애들은 뭐든 진짜 포장을 기가 막히게 잘하는구나 라는 걸 느꼈고, 또 뭐가 있냐. 뭐 예를 들어서 차문화라고 할까요? 뭐 찻잎을 우려서 뭐 몇 시간을 이렇게 숙성을 해서 스토리가 길어요. 이거는 뭐 자기의 뭐 고조선 그 고조 할머니 때부터 쭉쭉쭉쭉 내려오던 거다. 이런 식으로 대대 4대손, 6대손이다. 오래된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팔면은 사람들이 이야 멋있다, 역사를 간직한 것이다 하면서 막 껌뻑 죽어요, 유럽 애들이. 그런 식으로. 근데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찬란했던 역사가 더 길잖아요. 팔 것도 많아. 팔만한 문화들도 많아. 근데 굳이 우리는 그 문화를 이렇게 세일즈를 한다고 해도 맨날 조선시대만 하잖아요. 난 그게 이해가 안 되는데 왜 조선시대 그 최근에 거 개화기, 조선시대, 뭐 일제시대 이런 거밖에 안 하는지 모르겠어. 우리는 삼국시대, 고조선시대 이런 유물들도 많고 이런 문화들도 굉장히 찬란했는데 왜 그런 거는 세일즈를 안 하는지 모르겠어. 뭐 그런 거 마케팅을 안 해.
드라마를 찍어도 그때 시대 때는 드라마 절대 안 찍던데요. 뭐 찍어봤자 뭐 태왕사신기 이래가지고 거의 판타지로 해가지고 찍거나 막 그런 식으로 하는데 전 그거 잘못했다고 봐요. 우리도 일본처럼 마케팅을 좀 잘해가지고 세일즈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저기 가야시대 유물도 있고 우리나라에 되게 많을 텐데 공룡 발자국 화석들이 진짜 많은 데도 있고 세계 최대 스톤헨지 그 고인돌이 모여있는 데가 한국이라면서 좀 마케팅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외국 애들이 우리나라에 오잖아요. 한국에 와서 볼 게 없대. 어, 볼 게 없대. 그냥 도시에 있는 쇼핑몰, 뭐 먹을 거 말고는 볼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 가봤자 제주도. 하와이랑 다를 게 뭐가 있어. 역사적인 걸 강조를 해야지. 우리나라 보니까 거의 뭐 남이섬, 뭐 천국의 계단 뭐 이런 것처럼 드라마 촬영지를 위주로 해서 관광객을 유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보다는 아, 이 지역을 보시라. 옛날에 뭐 백제 사비성이 있던 장소다. 그런 식으로 해서 마케팅을 하고 또 거기서 또 코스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체험전을 할 수 있도록. 그 프랑스 보니까 그런 거 많이 해놨더만. 진짜 그 시대에 있었던 것처럼 사람들도 NPC처럼 이렇게 코스튬을 다 입혀놓고 민속박물관처럼 그런 식으로 체험전을 쫙 해놓으면은 그거 얼마나 이색적이고 좋아요. 우리나라에 그런 역사들이 군데군데 다 있을 텐데 전 지역에. 그렇게 해서 지역의 문화도 살리고 관광객도 유치하고 볼 것도 많고 얼마나 좋아요. 아, 그런 것도 있는데 안 하더라고. 그래서 되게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유럽에 가보면 일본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요. 얘네가 이미 길을 닦아놨어. 자기가 이렇게 마케팅을 잘 해놔가지고 일본에 대한 이미지가 좋게 이렇게 마케팅을 해놨어. 우리는 얘네를 보고 벤치마킹을 해가지고 그 뒤를 그 닦아놓은 길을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네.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중국의 절차를 밟지 말고 일본의 절차를 밟아서 좋은 이미지를 세계에 뿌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